제 이름으로 된 도면이 시스템상에 등록됐을 때 뿌듯함도 느꼈지만 제가 하는 일들이 실제 차량 개발 과정에 연결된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엔진설계 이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희 연구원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터보차저, 인터쿨러, 입매니, 익스매니와 같은 흡배기 시스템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팀의 미션은 친환경 고효율 엔진 개발을 통해서 환경 규제에 대응하고 주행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어, 저희 팀은 친환경 제네시스 엔진 성능 증대, xEV 전용 엔진 개발, 하이브리드 엔진 개발, 고성능 엔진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 환경 규제 대응을 위해서 배출가스 저감 기술, 고효율 연소, 경량화 설계를 주요 R&D 미션으로 선정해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목표는 시장에서 요구하는 성능의 엔진을 개발하고 이를 문제없이 양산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으려는 집요함, 엔진 시스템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공학적 사고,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이 요구됩니다. 저희 팀에서는 다양한 기술 전시회나 학회 참관 기회를 제공해서 신규 기술들을 접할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고 있고요. 또한 매주 시스템 간 공유회를 통해서 그 엔진 설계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내외 교육을 통해서 설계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정 전공도 중요하지만 어, 새로운 것을 항상 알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원활하게 의사소통하시는 분들이 잘 적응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팀 내에서 회의를 진행하면 다들 궁금하신 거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토론하고 많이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부품 수정을 통해서 작업성을 향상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쓰리디 모델링이 익숙치 않아서 좀 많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사내 쓰리디 모델링 교육을 통해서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작업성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배출가스 저감, 고효율 연소와 같은 내연기관 고도화가 주를 이룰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팀은 기본 설계 역량 향상을 통해서 내연기관 기술 고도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 다양한 세미나와 교육을 통해서 시장 동향을 파악하고 설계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제 이름으로 된 도면을 처음 출도했을 때입니다. 도면이 시스템상에 등록됐을 때 뿌듯함도 느꼈지만 한편으로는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또한 제가 하는 일들이 실제 차량 개발 과정에 연결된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저희 팀은 우선 서로의 의견에 대해서 존중하고 귀를 기울이는 열린 소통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배들이 후배들을 많이 도와주고 작은 아이디어에도 귀 기울여 주면서 함께 협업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웨이는 집요함입니다. 문제 상황에 대해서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품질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시험팀과 출장 갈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출장을 통해서 시험팀들이 어떻게 시험을 하고 있는지도 확인해 보았고 저희 설계팀과 시험팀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협업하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동료들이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얼른 오셔서 좋은 엔진 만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